아, 네, 안녕하세요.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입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어, 제 농장 오일팔오 농장 어, 비료를 주려고 지금 왔고요. 어, 일단은 식재 후 이 년차 나무 사이즈를 한번 보여주고 얼마큼 비료를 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식재 후 삼 년차는 저쪽인데 거리가 있어서 그건 다음에 보여드리고, 이게 지금 올, 올 봄에는 제가 유박 한번 줬고, 요거는 어, 옮겨만 놓고 이제 뿌리진 않은 거였어요. 지금 요 정도가 지금 식재 후 이 년차인데, 어, 어제는 전지, 전정을 좀 했어요. 하계 전정을 해서 이제 두세 가지씩 이제 끝에서 이제 두 가지, 두 마, 아, 두 가지나 세 가지 정도 지금 받을, 결과지를 받을 거고, 어, 이 년 차인데 꽤, 요거는 꽤 자랐어요. 보여드릴게요. 꽤 많이 자랐죠. 이 년 차인데. 이렇게 됐고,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. 어제랑 그저께는 나무 주변만 예초 작업 다 했고, 이렇게 해서 요런 거는 나무 주변에 쭉 돌려서 줘요. 제가 약통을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좀 작죠? 요런 거는 많이는 안 줘요. 요것도 식재 후 이 년 차고, 요것도 식재 후 이 년 차거든요. 이런 것도 지금 보시면 여기 검정 비닐 보이시죠? 작년에 올 봄에 비닐 걷어낸 거, 식재 후 이 년 차인 거 확인되실 거예요. 여기 풀 뜯고, 여기 보시면은 어, 여기 과실도 달렸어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전정을 제가 어제 다 했어요. 어제 그저께. 나무 식재 후 이 년 차고, 여기도 보여드릴게요. 요거도 식재 후 이 년 차인데 아까 저거보다 좀 작죠? 지금 보시면은 결과지 나왔죠? 여기 전정 다 해서 결과지 두 가지씩 나오고 있죠. 지금 두 개, 세 개 나오거든요. 여기도 지금 한 개, 두 개, 여기 또 세 개 나와죠. 한 개 보여주세요. 하나, 하나 보여드리고, 또 요거 하나 보여드리고, 요거 보여드리고. 강하게 치면은 여기가 친 자국 보이시죠? 두세 가닥씩 나와요. 지금 여기도 식재 후 이 년 차. 이렇게 해서 음, 요거는 지금 제 약줄이에요. 약줄 띄운 거. 약줄 띄운 거고, 여기도 보여드릴게요. 요것도 식재 후 이 년 차. 요것도 이 년 차. 요것도 이 년 차인데 이건 꽤 많이 컸죠. 요렇게 해서 쭉 돼 있고, 여기도 나무가 지금 이 년 차들 다 저 끝에도 보여드릴게요.
제가 한 달 전부터 결과지 만들고 있어서 여기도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? 강전정에서 결과지 이렇게 나오는 것들, 이런 거는 좀 이따 약 제가 비료 주는 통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주변에 뚝 둘러줘요. 여기도 지금 식재 이 년차 이 줄 따라서 지금 계속 보여드리는 거거든요. 어, 여기도 지금 과실은 달렸네요. 과실 달렸고 쭉 보시면 어, 나무는 좀 내년 되면 어느 정도 덩치가 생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일단 제가 오늘 비료를 어떤 걸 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제가 오늘 비료 주는 거는 보시면 어, 복합 비료 하나랑 어, 지금 보시면 엔케이 비료, 엔케이 비료를 줄 건데, 오늘은 어떻게 주냐면 복합 비료 이게 뭐냐면 완효성이에요. 보시면 이거 보여드릴게요. 백 일간 지속된다. 오늘은 이 비료가 요 비료랑 지금 여기 보시면 엔케이 비료 요거랑 일 대일로 섞어서 여기다 제가 벗어 섞어요. 지금 여기 찢어, 찢은 거 보이시죠? 보이시고 여기도 찢은 거 보이시죠? 여기 여기다 섞어서 이 통에 넣어요. 옛날에 한번 보여드린 거 있죠? 만석이라고. 통 안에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돼 있고, 호스는 이걸로 교체를 했어요. 그리고 어, 비료 넣을 적에는 요걸로 막고서 넣어요. 흘러내릴 수가 있으니까 막고서 넣고, 어, 올해 오늘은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한 이 년생, 거의 이 년생이 대부분이고 삼 년생이 좀 있는데, 아마 완효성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여덟 포 정도, 그리고 엔케이 비료는 한 여섯 포 정도 오늘 줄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은 이걸 줄 거고, 그 날짜랑 어 그러니까 주는 시기죠. 오월이냐 유월이냐 칠월이냐 팔월이냐 구월이냐 다른데, 지금은 칠월이니까 이게 아까 보시다시피 지금 백 일 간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는 한 칠월, 팔월, 구월까지는 아마 이걸 조금씩 계속 먹을 거예요. 그런 거고, 완효성을 이런 거를 선택할 때도 있고, 여기 보시면 측조비료라고 해서 이런 것도 선택할 때가 있어요. 여기 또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완효성 뭐 고토나 붕소는 기본적으로 섞이는 거고, 이런 것도 쓸 때도 있고, 또 엔케이비가 엔케이 이런 거 쓸 때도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아까 보여드린 나무에 어, 나무가 좀 큰 거는 요거 메고서 나무 주변에 그냥 쑥 뿌려줘요. 그리고 나무가 죽은 거는, 작은 거는 아주 조금만 뿌려주고, 그런 식으로 해서 오늘 비료 시비를 할 거고, 그리고 올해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줬고 나머지는 못 줬는데, 어, 석회고토 있어요. 석회고토도 올해 한 사백 포 정도 뿌릴 거거든요. 지금 한 사백 포면은 이십 킬로그램가, 한 포가 이십 킬로그램니까는 한 팔백 킬로그램 정도 지금 일부 뿌리다가 바빠서 다 못 뿌렸는데, 올해도 석회고토도 다 뿌릴 거고, 이런 석회고토 같은 경우는 삼 년에 한 번씩 나와요.
지역에 나오니까 이런 거 받아주셨다가 삼 년에 한 번씩 꼭 주는 게 좋고, 어, 아무래도 토양 개량 효과가 있으니까 저런 거는 이제 만약에 이제 사실 못 주게 되면 사서 주는 것도 괜찮아요. 그렇게 해서 그렇게 줄 거고, 오늘은 제가 어, 이 정도, 어, 완효성은 한 여덟 포 정도, 그리고 속효성은 한 여섯 포 정도 오늘 사백 주 정도에 이제 준다는 거 영상 올렸고요. 어, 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